대통령의 자격, 국격의 기준입니다. 대통령은 단지 한 명의 정치인이 아닙니다. 대통령은 한 나라를 대표하는 상징이며 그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국민의 정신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우리는 종종 법으로만 자격을 따지려 합니다. 하지만 법은 최소한의 마지노선일 뿐 국가의 얼굴이 되는 사람에게 요구되는 것은 더 높은 도덕성과 책임감입니다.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수에 대한 태도, 책임에 대한 인식, 그리고 국민 앞에서 보여주는 삶의 무게감이 그 사람의 깊이를 말해줍니다. 공인은 법을 지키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국민이 지켜야 할 법을 만드는 사람이라면 그 법을 가장 먼저, 가장 철저하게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도덕의 기준은 그보다 더 높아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녀는 단지 한 가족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은 말과 겉모습으로는 타인을 속일 수 있지만 자녀에게는 삶 자체가 드러납니다. 자녀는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부모의 진심을 배우는 존재이며 그들의 말과 행동 속에는 자연스럽게 부모의 그림자가 어른거립니다. 결국 자녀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부모의 삶과 태도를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자녀는 가장 가까운 미터입니다. 정치인이 아무리 포장을 하더라도 그 삶이 바르지 않았다면 자녀는 그것을 말하지 않아도 보여줍니다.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국민을 대표할 사람의 자녀가 보여준 그 삶이 과연 국민 앞에 설 자격을 반영하는 것이 아닐지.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일반 국민이 불법 도박이나 여성 비하, 성적 희롱성 댓글을 단다면 사회는 그것을 분명히 문제 삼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후보의 자녀가 같은 행위를 했음에도 그것을 가족사, 개인사로 덮으려 한다면 그건 정의가 아니라 이중잣대입니다. 공인은 특권이 아니라 더 무거운 책임의 자리여야 합니다. 정치인은 국민 위에 서는 자리가 아니라 국민 앞에 서는 자리입니다. 그들의 말과 행동은 수많은 국민에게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공인의 언행은 더욱 조심스러워야 하고 도덕성과 법적 책임은 일반 국민보다 더 엄격해야 합니다. 만약 권력자는 괜찮고 일반인은 안 된다는 메시지가 퍼진다면 그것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일이며 국민에게는 불신과 냉소만을 남깁니다. 그리고 지금 자녀의 형사처벌 기록과 부적절한 언행이 드러났음에도 그것을 단순히 개인의 문제로 덮으려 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한 개인의 일이 아니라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공직의 품격에 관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 살고 있습니다. 국민은 단지 투표하는 존재가 아니라 정치의 감시자입니다. 공직자는 국민의 목소리를 두려워하기보다 그것을 겸허히 듣고 정제된 답으로 응답할 줄 아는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오늘날 정치에 대한 국민의 쓴소리는 단지 비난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뢰를 회복하라는 마지막 요구이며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는 민주주의의 외침입니다. 공인은 평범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은 국격입니다. 그 자리에 서겠다는 사람은 자신의 삶을 자녀의 모습을 통해서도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자리를 다시 국민의 자존심으로 되돌려 놓아야 합니다.